안녕하십니까, 주종문입니다. 이번 과정에서는 많은 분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 스마트팜과 식물공장의 전반적인 기초 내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총 육 회에 걸쳐 스마트팜 식물공장의 개념과 구분, 구성과 운영, 환경관리, 재배기술, 사례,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래농업 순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첫 번째 순서로 스마트팜 식물공장의 개념과 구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스마트팜과 식물공장에 대해 말하면 가장 먼저 나오는 것이 지구온난화 등 기후변화로 인한 식량 생산 차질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농산물은 대부분 그 지역의 기후에 적응을 해왔고 우리가 먹는 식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기온이 급격히 올라가거나 아니면 급격히 내려가고 태풍 등 지역의 기후가 급격히 변화하면 농산물은 정상적으로 성장하기 어렵게 되고 생산량이나 품질이 급격히 떨어지게 됩니다. 농산물의 생산량이나 품질이 급격히 떨어지면 당연히 가격이 올라가고 농식품 산업 전반에 큰 리스크를 주게 됩니다. 이러한 농산물의 가격 급등이나 식품 관련 산업의 리스크 증가 등으로 인해 그 필요성이 계속 증가하고 있는 것이 우리가 이야기하는 스마트팜 식물공장입니다. 어, 이천십일 년 맥도날드에 등장한 불고기 마카롱을 들어보신 분이 많이 계실 겁니다. 어, 서브웨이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갑작스러운 한파로 수급이 불안정해진 양상추 때문에 샐러드 판매를 일시 중단하기도 했습니다. 맥도날드나 서브웨이 사태는 아주 작은 일부분입니다. 농산물 유통에서 이와 유사한 사례가 많았고 앞으로도 많이 발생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농산물의 공급 부족으로 인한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서는 어떤 것이 필요할까요? 당연히 갑작스러운 한파와 같은 외부 날씨의 영향을 받지 않고 농산물을 필요할 때 필요한 만큼 공급받을 수 있는 방법이 필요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스마트팜 식물공장이 필요한 이유가 될 것이죠. 여기 보시는 그래프는 농산물 도매시장에서 판매되는 청상추 상품 일 킬로그램의 연간 가격 변동에 대한 그래프입니다. 청상추가 정상적으로 자라기 어려운 한여름이나 한겨울에 가격이 봄이나 가을보다 몇 배 이상 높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불안정한 농산물 가격은 모든 농산물 유통, 식자재, 샐러드 기업 등의 가장 큰 리스크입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가격이 조금 높더라도 일 년 내내 동일한 가격에 동일한 품질의 농산물을 공급받는 것이죠. 일 년 내내 동일한 품질의 동일한 가격의 농산물을 공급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요즘 이야기하는 스마트팜, 온실로도 어려운 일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식물공장이라고 이야기하는 완전 밀폐형 스마트팜의 가장 큰 특징은 농산물이 성장하는 모든 환경을 정밀하게 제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농산물을 완전히 통제된 환경에서 정밀하게 제어하며 키울 수 있다는 것은 여러 면에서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네, 첫 번째는 앞서 이야기 드린 것과 같이 일 년 내내 동일한 품질에 동일한 가격으로 농산물을 생산하고 공급할 수 있다는 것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어떤 농산물이라도 재배 환경만 충분히 파악되면 어디에서라도 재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나라에서도 늦가을부터 다음해 봄까지만 재배되는 딸기를 일 년 내내 더운 중동에서 키울 수도 있죠. 세 번째로 농산물을 기능성 식품이나 의약품, 화장품의 소재로 활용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첫 번째의 일 년 내내 동일한 품질로 재배하는 것과 같이 농산물의, 농산물에 포함된 기능성 성분의 함량이나 구성을 균질화하고 표준화할 수 있기 때문에 농산물을 바이오 소재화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스마트팜은 말 그대로 똑똑한 농장입니다. 스마트팜이 똑똑해질 수 있는 비결은 사람의 오감과 같은 감각기관 역할을 하는 아이오티 센서와 사람의 팔과 다리 역할을 하는 제어장치, 그리고 머리 역할을 하는 컴퓨터가 있기 때문입니다. 최근에는 여기에 인공지능이 포함되어 사람이 따로 지시를 하지 않아도 스스로 알아서 판단하고 관리하는 스마트팜까지 등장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팜 하면 보통 유리온실만을 떠올리는 분이 계십니다만 스마트팜의 범위는 그보다 많이 광범위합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스마트 축산, 스마트 수산, 농산물을 키우는 스마트팜은 노지와 실내 스마트팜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 스마트팜은 우리가 알고 있는 온실 스마트팜과 식물공장이 있죠. 스마트팜의 종류 중 제가 알려드릴 것은 식물공장, 즉 완전 밀폐형 식물공장입니다. 사실 농산물 생산에서 온실 스마트팜과 식물공장은 서로 겹치는 부분이 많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장표에 나와 있는 것 같이 식물공장이라는 것은 재배작물을 통제된 시설 내에서 빛, 온도, 습도, 이산화탄소 농도, 배양액 등의 환경 조건을 아이씨티 기술로 인공 제어하여 계절이나 장소에 관계없이 연속 생산하는 시스템이라고 정의했습니다. 장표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전통농업과의 차이점을 예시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식물공장의 정의는 온실 스마트팜에도 그대로 적용될 수 있습니다. 물론 백 퍼센트 인공광을 사용하는 식물공장에 비해 제한점이 많겠지만 비슷한 형태로 정의될 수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복잡한 온실 스마트팜과 식물공장이 구분하는 포인트를 외부 환경과 차단된 밀폐 정도로 하고 있습니다. 온실 스마트팜과 식물공장, 즉 완전 밀폐형 스마트팜의 차이를 일반적으로 식물 성장에 필요한 빛을 태양광을 쓰느냐 인공광을 쓰느냐로 구분했습니다만, 저는 핵심적인 기준을 외부 공기가 필터를 통해 통제된 상태로 내부로 들어가느냐 아니면 통제 없이 들어가느냐로 정리했습니다. 이유는 균이나 벌레, 먼지 등 식물의 병이나 오염의 최종 매개체인 공기까지 관리한다면 농산물의 생산관리를 백 퍼센트 통제해 농산물을 제조업의 공장과 같이 계획 생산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즉, 공기까지 통제한다면 식물공장, 외부 공기를 그대로 받아들인다면 온실 스마트팜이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외부 공기를 완전히 통제된 상태로 내부로 들이는 것을 전제로 농산물의 생장에 필요한 빛을 엘이디와 같은 인공광을 사용한다면 완전 제어형 식물공장, 다른 말로 완전 밀폐형 스마트팜 또는 완전 인공광형 스마트팜이 되겠죠. 만약 농산물의 생장에 필요한 빛을 태양광만 이용하거나 인공광과 태양광을 같이 이용한다면 태양광 이용형 식물공장, 다른 말로 온실 스마트팜이 되겠죠. 요즘 네덜란드와 같은 농업 선진국에서는 온실이 외부 공기를 완전히 통제하는 밀폐형으로 바뀌고 있다니 앞으로 식물공장의 정의에 온실 스마트팜도 포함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스마트팜 식물공장의 개념과 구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강의에서 궁금한 사항은 이메일로 주시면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